안녕하세요. 오늘 취업에 의해 수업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벌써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이제 중간고사가 다가오는데요. 자, 중간고사 때는 <clears throat> 네, 중세합니다. 자, 중간고사 때는 그 아직 학교에서 현재 이 영상을 찍는 시점까지는 공지가 없어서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 학교에서도 지금 코로나 상황을 당연히 지켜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중간고사 기간을 어떤 식으로 그리고 방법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말씀은 현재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아마 학교에서 공지를 할 거라고 예, 예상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저 자기소개서 이제 중, 저번에 이제 완전히 기초적인 얘기를 했고요. 이번에는 이제 좀 쓰는 거에 대한 얘기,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제 쓰기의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하겠습니다. 일단 교재의 백십오 쪽 기본적인 얘기만 하나만 하고 바로 이제 자기소개서 쓰는 걸 얘기를 할게요. 자, 백십오 쪽에 랜선 얘기가 나오는데, 자, 랜선 문화예요. 사실 오늘 얘기할 거는 이제 랜선 문화에 대한 건데, 백십오 쪽에 위에서 세 번째 줄입니다. 랜선 라이프. 뭐 이거는 온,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우리의 생활, 나의 생활이란 뜻이고요. 뭐 특별하게 의미를 부여할 거는 없어요. 왜냐면은 이 뭐 코로나 상황도 그렇고 이제 플랫폼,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그 플랫폼 경제가 앞으로도 활성화될 거기 때문에 뭐 우리가 유통, 자, 배송, 배달 이런 거를 중심으로 사실은 지난 작년에 이천이십 년에 이 온라인 쪽에서 이제 관련된 플랫폼 시장은 코로나 전보다 급격하게 매출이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물 경제라 그러죠. 걸어다니고 뭐 먹고 마시는 그런 데에서는 엄청난 피해를 입었는데, 그 반대로 이제 집으로 배달하고 배송하고 이런 쪽의 산업은 작년 이천이십 년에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자, 백십육 쪽의 아래에서 이제 다섯 번째 줄이 있는데, 이제 대규모 전시장이나 대학교 강당을 빌렸던, 체육관을 빌렸던 그런 취업 설명회도 유튜브로 자리를 옮겼고, 이게 이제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기업은 유튜브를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기업은, 기업 입장에서는요. 굳이 홍보를 유튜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예, 그런 기업들이 제가 볼 땐 대부분입니다. 자, 만약에 기업, 이제 우리 기업이 뭐 웬만큼 인지도가 있고, 뭐 알아서 우리 기업의 홈페이지나 블로그 같은 것을 보고 뭐 원서를 접수한다 그러면 굳이 유튜브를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이 정부 입장에서 합동설명회, 합동채용과 같은, 그리고 이제 공직 박람회라고 있습니다. 우리 항상 연말에 공직 박람회라고 있는데, 그거 좀 이따 그 저 우리 중간고사 이후에 말씀드릴게요. 공직 박람회 같은 거 할 때는 이 유튜브가 좀 필요하죠. 자, 그런데 기업 입장에서는 유튜브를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는 유튜브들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서 말하는 유튜브를 좀 일부러 찾아서 봅니다. 제가 지금 강의를 하는 방법이 책상에 앉아서 혼자 말하는 유튜브고, 특별하게 뭐 칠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 동원 안 하는 상태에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하는 이유가 나름대로는 있는데, 뭐 그런 이유를 여기서 말하는 것보다는 어, 혼자서 말하는 유튜브 뭐 자막도 넣고 뭐 편집도 넣고 썸네일도 좀 좋은 걸 달려 그러면은 제가 어림잡았을 때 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가요. 한 여러분이 십 분 정도 영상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요. 자, 근데 이제 기업은 이렇게 단순하게 또 하기는 그렇잖아요. 뭔가 이제 기획을 하고 약간의 시나리오, 시나리오를 넣고 뭐 이런 걸 한다고 하면은, 또는 아예 그냥 정말 이렇게 들고 이렇게 줄줄 읽는 식으로 뭐 채용 설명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양질, 양질의 영상을 제작하려고 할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 단위가 이제 무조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 넘어가는 실정이거든요. 특히나 이제 어, 난 요거 좀 한번 다시 돌려볼 정도의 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라고 하면은 거의 삼백만 원 이상의, 예, 지금 전 오 분에서 육 분짜리 얘기하는 겁니다. 한 번쯤 다시 돌려보고 싶다라는 영상을 만들려면 한 삼백만 원 이상의 돈이 듭니다. 육 분짜리 영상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왜 이렇게 얘기를 길게 하냐? 돈이에요. 기업은 투입을 했을 때 그 이상 나올 게 없으면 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뭐 랜선 뭐 이 박람회 같은 거는 나중에 제가 저 이 알게 되면은 그 학교 시스템에다가 제가 그 알려드릴게요. 자, 백이십 쪽에 보면은 세 번째 문단 뭐 공동채용 박람회 그 금융권 얘기가 나와 있는데, 금융권뿐만 아니라 사실 정부에서 이제 채용 박람회를 공, 저, 합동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는 뭐 제가 더 얘기할 게 없고요. 자, 백이십삼 쪽에 그 두 번째 문단이요. 자, 랜선 채용 박, 랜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온라인 채용 박람회는 준비 없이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어, 이 강의 교재 이 번의, 강의 교재 이 번의 얘기입니다. 자, 선착순 신청이니까 항상 그걸 좀, 좀 잘 봐야 되고요. 그 내가 좀 원하는 곳이 있으면 좀 항상 대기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질문을 정말 하고 싶으면 미리 적어서 질문을 하세요. 그냥 이렇게 두서없이 얘기하지 마시고, 특히 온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미리 적어서 이렇게 읽으면 좋아해요. 듣는 사람들이요. 아예 저처럼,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뭐 온라인에서 토론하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아, 제가 뭐 시간의 효율성을 위해서 미리 적었기 때문에 적은 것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듣는 사람이 좀 시간을 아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질문할 것을 미리 적어서 뭐 앞뒤 다 좀 필요 없는 말 다 자르고 딱 질문만 하면 오히려 더 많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의 얘기고요. 이건 뭐 전화, 뭐 지난번에 이미 다 했던 얘기들이니까요. 자, 생략하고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디냐면요. 뭐 원격 근무 얘기 나오는데요. 백삼십사 쪽이요. 백삼십사 쪽입니다. 원격 근무 얘기 나오는데, 자, 이 책에서는 이제 위에서 다섯 번째 줄, 자, 리모트 워크라고 해서 이제 원격 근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도입하고 있죠. 자, 백삼십사 쪽에 위에서 다섯 번째 줄입니다. 자, 리모트 워크는 자, 원격 근무로 재택근무를 포함하는 예, 상위 개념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이거는 이제 원격 근무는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이제 코로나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이 상황이 이제 종식되면은 원격 근무를 할 거냐 안 할 거냐, 해도 되냐 안 해도 되냐, 이걸 아마 기업에서 굉장히 고민을 벌써 했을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 종식된 다음에 원격 근무로 돌릴 게, 돌릴 게 있는 건지 뭔지, 그리고 무조건 출퇴근을 해야 되는 게 뭔지 아마 이렇게 결정이 이미 돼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마 원격 근무, 그러니까 출근과 출퇴근 근무와 원격 근무가 병행하는 그런 체제가 될 거라고 봐요. 자, 백삼십오 쪽에 그 차이를 보면은 뭐 기존 방식은 볼 게 없고요. 리모트 워크, 거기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뭐 장점은 이제 이동 시간, 동선을 줄일 수 있는 게 최대의 장점이죠. 출퇴근 시간을 줄이는 게 무척 중요하고요. 단점이라는 건 이제 사생활의 경계가 좀 모호해진다라고 하는데, 이 보통 밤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 또 직군들, 직업군이 많거든요. 특히 컴퓨터를 다루시는 분들은 낮보다는 밤에 좀 일하는 게 집중력이 좀 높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생활의 경계가 모호하다. 이것도 직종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이제 백사십삼 쪽, 그, 지난 글씨 일 번입니다. 자, 업무와 개인 시간의 경계가 불명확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뭐, 야간 근무, 그 다음에 격주 근무, 우리가 예식, 예식장, 예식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금, 토, 일 영업에, 영업이 이제 집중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백화점, 뭐 대형 마트 같은 경우, 그 주말에 집중해야 되는 이런 그 좀 근무 여건이라고 한다면, 시간 개념이 또 매일 평일날 출퇴근하는 분들하고는 차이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함부로 뭐 백사십삼 쪽에 있는 얘기처럼 뭐 시간과 경계가 불명확하다, 이거는 업, 업종마다 차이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 아래, 아래에서 두 번째 줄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이 창업을 하실 분들이 지금 창업을 좀 꿈꾸는 분들이 현재 이번 학기 수강생들 분들 중에 좀 있어요. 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창업을 하실 분들은 이십사 시간 내가 대기를 해야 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물론 밤에 전화 안 와요. 밤에 연락 안 오고, 요새는 이제 그래도 문화가 좀 좋아져가지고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웬만하면 통화 안 하려고 하는데, 뭐 일, 업무에 관련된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데, 창업하실 분들은 좀 이십사 시간 내가 좀 항상 대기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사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특히나 이제 그 코로나 상황이 완전히 끝난다고 하면은 특히 저 먹는 거 이런 쪽에 하시는 분들이라면 밤늦게까지 또 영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창업을 하신, 내가 사장님이다 생각하실 분들은 예, 아예 이런 그 책에 나오는 이런 뭐 출퇴근, 뭐 원격이냐 재택이냐 이 개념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뭐 백사십 이제 칠 쪽까지 오늘은 뭐 책에 있는 얘기를 제가 굳이 얘기할 게 없어요. 이미 자, 뭐 몇 번의 영상에 걸쳐서 중복된 얘기였고요. 이제 자신에게 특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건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제 진로 개발, 자기 개발의 개념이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지금 뭐 취업이 이미 되었거나 이제 다음 주 중으로 인턴, 인턴 생활 하시는 분들이 지금 두어 분 계세요. 이 수강생, 지금 이 과목 수강생에서요. 자, 두어 분 분들인데, 이런 분들도 포함해서 전부 다 이제 특화할 것, 그러니까 내가 좀 잘하는 게 뭔지, 못하는 게 뭔지를 그 빨리 구분하는 게, 예, 어쩌면 사는 게, 사는데 좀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랜선 문화와 일 생활, 일과 생활, 자, work and life의 통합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영상 이제 약간만 더 얘기를 할게요. 이 제가 이제 왜 이렇게 칠판이나 이런 뭐 그 보조 도구를 보여드리질 않냐면은, 그 요새 유튜브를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 올려, 올리다 보면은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이제 저작권 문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저 같은 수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대학교 강의라든가 이런 교육을 하는 사람들은 그 저작권, 이 화면에, 화면에 이렇게 뭐 저작권 관련된 뭐 이런 사항이, 이런 부분이 가급적이면 노출이 안 돼야 되는 거고, 뭐 저작권을 제가 지금 현재 위반한 사례는 전혀 없습니다. 그 제가 나름대로 그런 쪽의 법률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긴 한데, 이 화면에 비춰질 때 좀 저작권의 문제, 디자인, 뭐 상표, 뭐 그리고 뭐 어떤 뭐 이미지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생기면 또 유튜브 업로드가 굉장히 불, 좀 어려워져요. 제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자료는 그냥 교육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예, 오로지 교육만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학교의 그 시스템을 동원하는 거고, 그 제가 말하고 설명하는 거는 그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새는 유튜브에서 이제 저작권을 이제 저작권 또는 뭐 아동이 포함된 그 영상에 대해서 이미 인공지능이 다 이걸 검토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 입장, 그 걔네도 입장이, 입장이 있을 거니까요. 자, 인공지능 입장에서 좀 이게 아니다 싶으면은, 예, 영상 업로드가 굉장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이 저 시각적으로 보시기에 좀 불편한 걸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일부러 좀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를 좀 이해를 해, 이해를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